여보세요?
어떻게 다치신 거예요?
트럭 올라타다가 그냥 어, 손잡이 몰라 잘못해서 에이,
트랙터? 여기가 아픈 거죠, 여기? 여기. 손잡이 이렇게 꺾였어요?
잡다가 꺾인 거.
음. 일단 엑스레이 찍어볼게요. 부러지진 않았고요. 여기 인대 끊어졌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아프죠?
네.
여기 인대 끊어졌어요. 사진에 보이는 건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꺾어보면, 이쪽은 이게 안 꺾이는데, 이렇게 하면 이게 벌어져요. 여기 인대 끊어졌다는 얘기예요. 이거 깁스하고 있어요, 지금.
역시.
이거. 그거 한 달 하셔야 돼요.
한 달 동안요?
어, 약을 드리긴 하는데, 약은 그냥 진통제예요.
예. 예.
이거 낫게 하는 거는 시간이 가서 낫는 거지 약으로 낫는 건 아니니까, 약은 뭐 그냥 별로 안 아프면 안 드셔도 돼. 그리고 한 달 있다 오셔가지고 한번 사진 다시 찍어보시고. 뭐 요거는 빼서 씻어도 되는데, 뺐을 때 씻을 때 지금 이제 검지 쪽이니까 이렇게 안 되게 조심하시면 돼요. 이 상태로 이렇게 씻으시고. 그리고 요것도 하시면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차는 거예요. 네, 약 받아가지고 일주일 받아가지고 한 달 있다 오세요.
예.